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 영서.
하겠다.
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분당갑 의원으로 의정활동 하시면서 동시에 대선도 치르셨고요.
네. 네네.
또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으로 뭐 쉴 틈 없이 활동을 하시다가 또 경기지사 출마로 더 바빠지신 거예요.
네. 네. 그러게요.
출마의 계기는 뭐였을까요?
아, 사실은 대선 끝나자마자 쉬고 싶었고요.
<laughs> 네네.
제가 정치인 김은혜이자 자연인 김은혜를 많이 갈아 넣었기 때문에 아, 이쯤은 다시 지역구로 돌아가고 싶었는데요.
네. 음.
하필이면 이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상대 후보를, 즉 대선에서 패배한 분을 보호하기 위한 방탄 선거로 변질이 되고 있고, 아, 이대로 두면 정말 정권 교체는 미완으로 끝날 수 있겠다.
어허.
그래서 절반의 정권 교체가 아닌 정권 교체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그 시작점은 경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많은 분들의 출마 요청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.
네.
그래서 민주당이 지금 이 순간에도 국회에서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, 그 방탄 법안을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정치가 과연 이래도 되는 것인지 국민들께서 냉정한 판단을 함께 냉철하게 해주시길 바라고 있고요. 또 마지막.